저 유리병을 열탕 소독할 거예요. 짜잔. 이렇게 끓여놓고 저는 이 김치들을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휴. 얼그레이 티백, 아니 시럽을 만들 건데 이 얼그레이 티백이 2.5g인데 물이랑 비율이 1대 5대 10이어야 돼가지고 이거 5개면 5, 25. 이 정도면 물이 빠글빠글 끓는 걸까요? 빠글빠글 끓으면 불을 끄고 얼그레이 티백들을 나와줄래? 넣어줍니다. 오션데. 네. 저 지금 얼그레이 시럽 우리는 중에 머리 탈색, 여기 뿌리 탈색을 반만 했거든요. 그래서 뒤에를 좀 하려고 겸사 눈썹 염색도 하려고 켰습니다. 근데 이만큼밖에 안 남아가지고 여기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제가 그리고 투명 렌즈를, 제 눈 렌즈를 어디 두고 와가지고 눈이 잘 안 보이는 렌즈를 낀 상태로 하겠습니다. 일단 요만큼 남은 애들을 입니다. 근데 어떡하지? 일단 야매로 하는 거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 뜬지 안 됐단 말이, 잘 됐네. 뭐지? 아무튼 눈썹도 한 번만 대충 묻혀놓고 정리해가지고 따가워서 안 될 것 같고. 저 그럼 선물 포장도 해야 돼가지고 이 키티 포장지고 선물은 두 개 샀는데 이 머리띠 한 개밖에 안 왔어요. 제가 이게 핫핑크 색깔이 있어가지고 커플 머리띠로 사봤는데 좋아할지는 모르겠네요. 자르면 되지 않을까요? 사실 잘 모르겠어요. 빨간색이 있는지 핑크색이 있는지 기억이 안 나. 핑크였나? 그래서 포장을 할게요. 아, 그럼 편지를 써야 돼. 편지부터 쓸게요. 일단 이렇게 해놓고 일단 케이크 픽업을 좀 다 옮겨와야 될 것 같아요. 설탕이랑 스테비아를 대충 한 3스푼 넣고 졸여줄게요. 저 케이크 예약했는데 저게 바로 내 거예요. 짜잔. 케이크랑 바나나 푸딩 픽업해 오면서 과일이랑 음료수를 샀는데 지금 얼그레이 시럽을 만든다 했잖아요. 근데 실패한 것 같아요. 왜냐면 좀 너무 쓴 것 같아가지고 방금 케이크랑 장도 다 봤고 아까 급해가지고 제가 머리만 대충 감고 나갔거든요. 아까 머리만 대충 감아가지고 씻으려고 합니다. 근데 아까 머리를 감아가지고 머리에 물이 닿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이 깜찍한 안나수이 헤어밴드를 이렇게 샤워볼도 있어요. 안나수이에서 5월달 서포터즈로는 이렇게 바디 로션이랑 이렇게 바디 솝, 이렇게 바디워시 두 개를 보내주셨거든요. 되게 둘 다 보라색이고 시그니처잖아요, 보라색이. 향도 굉장히 로즈향이거든요. 그래서 안나수이의 시그니처 로즈향이랑 퍼플 이 두 가지가 모두 담긴 그런 안나수이의 베스트셀러래요, 이게. 그리고 얘네 가격대도 둘 다 2만 원대거든요. 그래서 되게 부담 없는 가격이라서 나를 위한 선물이나 아니면 남에게 주는 선물로 굉장히 추천한다는 점. 그리고 이 바디솝은 제가 지금 쓰고 있다가 화장실에서 급히 꺼내온 건데 무스 타입이어가지고 리치하고 크리미한 거품이 나거든요. 이 깜찍한 이 샤워볼이랑 뽁뽁 같이 하면은 진짜 장미꽃 물에서 샤워하는, 목욕하는 그런 느낌이 나서 되게 좋고요. 또 피부 탄력의 개선도 주고 디마스크 허니 로즈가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샤워 후에도 굉장히 촉촉하다는 점. 근데 또 신기한 거는 이 바디로션이거든요. 이 바디로션이 들리세요, 이 소리? 되게 물이에요, 물. 바디로션인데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흔들어가지고 사용하는 에센스 바디로션이거든요. 에센스 타입이어가지고 빠르게 흡수돼가지고 끈적인 거 싫어하시는 분들 있죠. 지금 또 여름이니까. 그런 분들이 쓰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것도 빨리 가서 씻고 오겠습니다. 씻고 만나요. 방금 씻고 왔습니다. 오. 이 로즈 에센스 로션을 한번 발라보기 위해 다시 켰는데요. 진짜 흔들었는데 이렇게 이런 에센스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바르면 이렇게 쪼끼쪼끼 산뜻하게 마무리가 된답니다. 아, 이제 화장을 해야 되는데 얼그레이 시럽 새끼를 아직 포기 못해가지고 <clears throat> 망했다. 아까 전에 떨어졌던 커튼을 다 닫았고 옷을 갈아입었고요. 화장을 할 건데요. 사실 친구가 화장을 안 하고 올 수도 있겠지만 한번 해볼게요. 저는 일단은 엄청 간단하게 할 거라서 저희 집에 얼음 정수기가 있어가지고 뭐 겁나 시끄럽네. 10분 내로 화장하기 가능할? 이 비닐에 있는 걸로 화장하는 거거든요.
So good. 이거는 이 보라 색깔로 할까? 아, 오늘 민트를 입어가지고 이렇게 보니까 그래서 여기 있는 연한 얘로 눈썹을 그려줄게요. 눈썹 안 그려도 될 것 같기도 한데 꼬리만 그냥. 이거는 원래 립크레용인데 색깔이 컨실러여가지고 눈 밑에 써보려고 부드러울 것 같아서. 제가 옷이 연두잖아요. 그래서 이 어반디케이 디스토피아인지 디스토션인지 이거 연두펄이거든요. 그래서 원래 제가 안 좋아하는데 오늘 연두를 입었으니까 발라줄게요. 맥에 모르겠어요. 아무튼. 500년 된 에뛰드로 빨강 색깔을 좀 더해줄게요. 그 얼굴에 찍어버렸다. 아, 여기 있는 화장품을 왜 안 썼지? 까먹었나 보다. 참 세팅을 해야 되거든요. 생일 주인공을 위한 액세서리랑 엥? 왜 이렇게 많지? 치킨까지 있잖아. 중요한 거는 이 케이크에 체리가 떨어져가지고 좀 빨리 올려줘야 돼. 체리스가 떨어졌어요. 왜? 왜? 이렇게 해놓으면 어떨까요? 겁나 땡땡거리네. 조용히 냉장고.
근데 언제 올까? 어머나? 생일상 세팅을 해봤는데 모르겠네요. 친구가 오기만을 기다립니다.
어머, 왜 저래, 짜증.
잠깐만.
갬성을 깨는 라이터를 좀 버리고.
잠깐만.
왜 저래?
잠깐만, 약간 생각할 시간이 필요해요.
뭐라고요?
생각할 시간이 필요해요.
왜 저래?
너무 감동이에요.
<laughs> 어디 갔어? 아, 우는 거 아니지? <laughs> 야!
이럴 수가.
아, 왜 저래?
너무 감동이에요.
술 먹고 온 거 아니지?
맥주 한 잔 마셨어요.
아, 얼굴이 빨간 게 좀 쎄한데.
아니. 그렇게 술 마셨어.
아, 진짜.
제가 일부러 또 소주 안 마셨다고요. 맥주 한 잔 마셨다고요.
잘했어, 잘했어.
이거 찍어야 돼, 이거. 촌놈이 놓고 거의 거의 초를 먹는 지경이네.
초 지금 없는데? 아니, 초 이제 없어.
아니, 여기 있어.
아니, 초 요만큼 남았다고.
아니야.
왜 저래? 생일 축하 노래나 합시다. 생일은 졸라 많이 남았는데. 왜 저래?
감사해요.
아, 짜증나, 왜 저래?
와, 근데 어떻게 눈이 그렇게 안 보이나? 눈이 그렇게 안 보일 리가 없는데. 말도 안 돼.
아니, 나는
나 그래서 이 여자 아니 개 꾸미고 있길래 아 유튜브 각해서 유튜브를 찍었나.
아니라고요. 아, 개웃기다 진짜. 이거 못 보고 지나친 게 나 개 레전드라고 생각해.
와, 나 진짜 진짜 죽어. 나 생일 축하 말해봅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사랑하는 외국으로 도피하여서 살게 해주세요. 나라에서 살지 않게 해주세요.
저게 초 두 개거든요?
아, 네. 이거 뭔가요? 갑자기 뭐 푸딩인가요? 이거?
아, 바나나 푸딩 좋아하시잖아요.
바나나 푸딩?
그래서 마련해봤어.
이거 뭐야?
<laughs> 선물.
나.
나 이거 하는데 얼마나 힘들었는데.
그니까 어떻게 이거 그때는 언니랑 같이 붙였는데.
아, 버튼이.
어떡해.
아, 왜 저래. 됐고, 저는.
어떻게 먹어 이거? 예뻐가지고.
악마의 타르 같은 걸 타는 것 같은데 아니지? 오, 우리 다 먹겠는데? 우리가 대단하다라고. 아, 진심 개 많이씩 다 먹어 우리가. 그러니까 취하지.
그냥 개맛있다. 나 지금 취했어.
<laughs> 근데 왜 자꾸 많이?
아, 맛있죠? 아니, 저 술 맛이 안 나.
아니 그니까. 그러니까 이게 근데 소주의 그 효과야 아니면 레몬즙의 효과 아니면 저 시럽의 효과 아니면 그냥 우리가 미친 거야?
그러니까 뭐야? 그거일 수도 있어.
응. 우와. 층 나뉜 거 봐. 꼴보기 싫어. 황사 바람 같아.
알겠어.
술 먹기 싫어가지고 한 잔 270원씩 나눠 먹는 거 알지?
그러니까.
먹는 입술만 살짝 적시는데.
안 섞여? 아니야. 섞이고 있어. 타르 아니야, 타르? 그러니까. 콜라가 되고 있다. 아, 나 사실 요리에 재능이 있는 게 아닐까? 어, 재능이 있어. <laughs> 재능인 듯. 그건 인정. 좋았어.